어, 오늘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여러분들이 이곳에 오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답하시어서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를 향해서 축복의 박수를 보냅시다. 오늘 기도회를 맡아주신 찬양팀과 은혜롭게 인도하신 장복선 전도사님 어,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광고를 좀 하시기 전에 잠깐 코멘트하고 싶은데요. 어, 우리가 그 매주 목요일 기도회를 통하면서 오 분 스피치를 하는데 먼저 이동욱 어, 경기도 의사회 장로님도 이렇게 하셨고 우리 서울시청 그 신우회 회장님 한희진 어, 어, 회장님하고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아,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우리 그 고병찬 목사님께 그 오 분 스피치를 부탁하려고 했는데 전화를 받으시면서 대뜸 아, 이렇게 오시겠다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아, 아니 저는 오 분 스피치면 되는 그만 부탁하려는데 이렇게 오신다고 하셔서 아 이게 야 이게 파주가 제가 오늘 그 키로수를 대충 보니까 뭐 하여간 사백육십 몇 킬로, 어, 한 오백 킬로 가까이 되는 그 길을 여러분들이 거꾸로 뭐 거기서 누가 아주 귀한 분 누가 초청한다도 여사마 파주까지 오라면 가기 힘들 겁니다. 근데 우리 목사님께서 이렇게 오시는 걸 딱 보고 며칠 동안 생각을 했어요. 아, 우리 홀리파워에 무언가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한테 꼭 하시고 싶은 말씀이 계셨다고 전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오늘 와서 전 또 그리고 제목을 또 어제 주셨는데 사랑하면 행복합니다. 딱 그렇게 보내셔서 좀, 좀, 좀 기분이 좀 가라앉았어요. 왜냐하면 지금 영적 전쟁과 폭탄이 날라오고 총알이 날아가는데 무슨 한가롭게 사랑하면 또 행복합니다. 그래, 또 사실 한쪽 한편은 좀 실망했는데 딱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주-, 그러한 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어, 이 우리 내일 모레 오월 일일은 또, 어, 시청 주차장에서 모여서, 어, 차량 시위를 진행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차량 시위를 통해서 부산을 뒤덮고 있는 그러한 영적 악령 바이러스가 치유되고 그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 사월 칠일도 그렇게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고 우리의 노력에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행사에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오늘 그 목사님 설교를 들으, 저, 들으면서 상당히 지금, 어, 이거 좀 많이 생각을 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어, 가칭 지금, 어, 유월 달에 우리가 보훈 보국의 달, 달인데, 어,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길갈에서 싯딤, 싯딤에서 그, 어, 요단강이 들어가기 전에 그, 어, 요단강을 건널 때, 어, 발을 제사장이 디딜 때 물이 갈라지고 그런 역사가 일어났거든요. 그걸 하나님께서 그 열두 돌을 가지고 기념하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 역사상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길갈의 열두 돌 같은 기록이 얼마나 많은데도 불구하고 목사님들이 그걸 가르쳐주지 않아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역, 그 대한민국을 역사하심을 배우고 가르치지 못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지금 짓밟고 대한민국 무너져도 소리를 내지 못하는 그러한 교회들과 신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우리가 유월의 그 보훈과 보국의 달에 어떻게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사랑했는지에 대해서 그런 것을 좀, 어, 강연하고 또 이렇게 가르치는 또 선포하는 그런 행사를 지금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칭, 어, 건국과 보국의 달 유월에 갖는 길갈의 열두 돌 기념 행사를 위한 그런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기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어, 홀리파워 기도회 발전과 부흥을 위해 더욱 많이 기도해 주시고, 어, 좋은 제안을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다음 주 구국기도회는, 어, 어, 예수비전 성결교회 안희환 목사님께, 어, 서스피치 해주십니다. 어, 그리고 오늘 우리 여기에 오늘 처음 나오신 분들, 오늘 영적 갈증 가지고 이곳에 오신 분들, 정말 여러분들 수지 맞으셨습니다. 우리 같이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명하시고 또 하시기를 원하시는 교회와 나라, 교회가 교회되고 나라를 나라되게 하는 것은 예배를 지킴으로써, 예배를 신실하게 드림으로써 그런 것이 이루어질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이 지금 악령들과 그러한 그 어둠의 세력들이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교회를 막고자 하는 그 일에 분연히 일어나서 초청받은 기드온의 삼백 명 용사 같은 엘엘 칠천 명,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 용사를 여러분들 불러주신 걸 믿습니다. 우리, 우리 서로 다시 한번 축복하면서 감사 박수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처음.